이 수요 예배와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모든 분들께 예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어, 몇 년 전에 나왔던 책 중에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사회학자였던 모리 교수는 루 게릭병에 걸려서 몸이 조금씩 굳어가고 그렇게 해서 조금씩 사용할 수 없게 되면서 점점 점점 어, 죽어가는 그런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의 옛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미치 앨범이 그 노 교수에게 찾아와서 화요일마다 대화를 하고 장례식을 준비하고 그리고 장례식을 치르는 것까지 내용이 그 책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러한 말이 등장합니다. 사람은 어릴 때부터 돌봄이 많이 필요하다. 어떤 사람을 갓난아이를 돌봐줄 때 밥도 먹여줘야 되고 기저귀도 갈아줘야 되고 그런 돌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도 그러한 돌봄이 필요하다. 밥도 먹여드려야 되고 기저귀도 갈아드려야 된다는 걸 그 교수가 깨닫고는 이런 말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돌봄이 필요한 인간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중풍병에 걸려서 움직일 수 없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돌봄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온 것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침상을 들고 나와준 다른 사람의 힘에 의해서 예수님을 찾게 됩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이 사람은 중풍병을 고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살펴보면 이 데려온 사람들은 기대한 것 이상의 결과를 얻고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기도할 때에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에 무엇을 기대하고 나왔습니까? 우리는 이 기대를 어, 믿음을 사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도할 때 믿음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 기대를 갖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기대는 믿음입니다. 지난 주간에 어, 전화 심방을 하면서 아프신 집사님께 연락을 했습니다. 집사님, 요즘은 좀 어떠세요? 했더니 아, 오늘도 병원 다녀왔다고. 아, 그래요. 어, 좀 나아졌다고. 그러면서 한 말씀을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아니었어요. 뭐냐, 뭐라고 하셨냐면 목사님 기도 덕분에 나았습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기도는 분명히 했죠. 그분이 그런 아픈 상황이란 건 알고 또 기도는 했는데 기대는 안 했나 봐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놀라고, 또 한 가지는 아, 이분이 이런 말도 할 줄 아시는구나 <laughs> 라고 놀랐던 겁니다. 근데 목사님 기도 덕분에 나았습니다라는 말을 들을 때 제 마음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의 기도로 인하여 병이 나았다면 어떨까요? 기분이 정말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뿐만 아니라 누군가 여러분의 기도로 인하여 죄 사함을 받고 영원히 구원받고 천국 가게 됐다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엄청나게 좋겠죠. 오늘 사건은 바로 그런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본동네로 배를 타고 돌아오셨습니다. 지난주에 이방인의 마을에 가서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돼지가 몰살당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한 사람이 구원받는 것보다 돼지가 소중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그 동네를 떠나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오자 아마 소문이 돌았을 것입니다. 병을 고쳐주시는 선생님이 돌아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몰려온 것입니다. 그 중에서 중풍병자를 침상에 들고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그 사람을 대신해서 네 명이 그를 침상채 통째로 들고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들의 이야기를 기대라는 단어를 통하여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첫 번째 기대는 침상채 중풍병자를 들고 온 사람들의 기대입니다. 그들은 무엇을 기대했겠습니까? 자기가 들고 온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에 의해서 병고침을 받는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께 대, 그 병자를 데려오면서 예수님은 중풍병을 고쳐주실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기대는 병고침이었습니다. 기대란 말은 그래서 믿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그 집사님께 그 상황을 들을 때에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또 기도도 했습니다. 그러나 낫겠다라는 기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분들은 분명히 기대를 하고 갖고 데려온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이 움직이지 못하는 이 중풍병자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병을 고쳐주실 것이다. 우리가 읽지 못한 동일 본문 어, 마가복음에서는 이분들이 어, 좀 더 고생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네 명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자기랑 친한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오려고 합니다. 근데 혼자 데려갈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이 선택한 방법이 중풍병자를 침상채 들고 온 겁니다. 네 명이라도 그건 굉장히 무겁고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또 문제가 생깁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너무 많이 나와서 예수님 계신 그 집을 에워쌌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예요. 집 안에 계신데 사람들은 집 밖에 웅 이렇게 둘러싸고 있으니까 기껏 데려왔는데 예수님을 못, 마, 못 만나게 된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근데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겐 믿음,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들은 난간을 뚫으려는, 그것을 넘으려는 그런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믿음은 어떤 것이냐? 장애가 생겨도 그것을 넘어서 예수님 앞에까지 나아가는 게 믿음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어떤 방법을 썼냐면 지붕을 뚫고 들어가자. 그 당시 이스라엘 그 집들은 지붕을 쉽게 고칠 수 있는 그런 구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붕을 드러내고 그쪽으로 침대를 넣는 것은 어, 그렇게까지 어려운 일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침대를 들고 가는 것도 힘든데 침대를 들고 집을 올라가서 그걸 또 다시 고이고이 이렇게 내린다고 하면 그 작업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단순히 육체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정신적인 어려움도 포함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여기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갑자기 지붕을 뚫고 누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싶어요 하면서 지붕을 부수고 들어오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어, 저런 몰상식한 인간을 <laughs> 봤나? 어, 저런 이상한 사람을 만나면서 사람들이 비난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은, 이 네 명은 예수님을 만나겠다는 그 기대, 믿음 때문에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것까지도 감수하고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예수님은 다 보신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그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이것을 살짝 뒤집어서 말하면 이렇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대를 주시는, 믿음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온 이유가 예수님한테 가면 병이 나을 거라는 기대, 믿음이 있었기 때문인데, 반대로 얘기하면 예수님은 믿을 만한 분이었단 거예요. 예수님한테 가면 병이 나을 거라는 믿음은 바로 예수님이 이들에게 준 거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예수님에게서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하십니다. 이때 믿음의 주는 영어로 author, 저자이고, 그 다음에 온전하게 한다, 완전하게 한다는 피니셔인데, 시작도 예수님이고 끝도 예수님이라는 뜻입니다. 믿음을 시작하신 이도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줘서 믿음이 시작되고, 예수님을 보면 볼수록 우리의 믿음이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여러분은 이 자리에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러 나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곳에 나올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천국을 소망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에 나올 때는 이러한 기대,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만나 주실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가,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믿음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혹시 믿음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기대는 서기관의 기대입니다. 어, 서기관은 어, 한마디로 잘못된 기대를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자신이 알고 있는 율법으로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누구보다도 말씀을 잘 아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들이 정작 중요한 예수님은 못 알아본 거예요. 예수님께 대하여 기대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다고 할 때, 아, 이분이 메시아구나라는 기대를 하지 않은 거예요. 어, 어떻게 이런 말을 하지? 사람이 어떻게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가? 신성모독이다. 자기의 지식과 자기 생각으로만 남을 정죄하고 나쁜 생각만 가지고 나왔던 것입니다. 그들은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도 사실 어떠, 어쩌다 보면 예수님에 대하여 아니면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나올 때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혹은 다른 사람에 대하여 나쁜 마음을 가지고 악한 마음을 가지고 나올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이 서기관들에 대하여 주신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죠. 사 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여러분, 이 서기관들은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이 서기관들은 마음에 그냥 생각했는 거예요. 아, 저거는 율법에 어긋나고 저거는 어, 하나님 말씀에 틀렸으니까 저 사람은 잘못됐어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남을 정죄하고 또 예수님을 잘못 판단한 마음이 가졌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것을 건너뛰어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 마음을 가졌다고 꼭 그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꼭 뭐 지적하고 하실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그 서기관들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어찌하여 악한 생각을 하느냐. 다른 말로 하면 너희는 악한 생각을 내려놓아라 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서기관들에게 악한 생각을 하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또 설명해 줍니다. 어, 충고를 해주시는 것이죠. 죄 사함을 받으란 것과 그 다음에 일어나 걸어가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는가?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 서기관들의 마음의 생각에 대해서 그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정말 사람이 싫고 그러면 그 사람하고 뭐도 안 해요? 말도 안 해요. 근데 예수님은 계속 이들에게 대해서 뭐 하고 계세요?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얻게 됩니다. 예수님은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나온 이들의 그것도 고쳐주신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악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 너희가 잘못된 기대를 하고 나왔구나. 그러나 그건 옳지 않다라고 고쳐주시면서 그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혹 잘못된 기대를 하고 나왔다 할지라도 예수님만 만나면 됩니다. 예수님만 제대로 만난다면 그것이 고쳐진다는 것이죠. 이것이 은혜입니다. 세 번째 기대는 예수님의 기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기대가 있습니다. 어, 육 절에 보시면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의 관심은 병고침보다 한 차원 더 높은 곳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죄 사하는 권능, 능력, 그것이 예수님께 있음을 알아줬으면 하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기대였습니다. 다른 말로 죄에 대해서, 죄 용서에 대해서, 회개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것이 예수님의 기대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죄 용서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죄 사함을 받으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 사함을 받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죄 용서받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중풍병자를 데려온 사람들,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 심지어 여기 있는 우리들도 사실은 예수님께 나올 때 어떤 기대를 하고 나오냐 하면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병을 고쳐주실까? 예수님께서 내 문제를 고쳐주실까? 내 직장의 문제, 자녀의 문제, 내 인생의 문제, 이 땅에서의 우리의 문제를 예수님이 고쳐주실까란 기대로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거예요. 예수님은 그거보다 한 단계 높은 죄 사함에 대해서 알고 죄를 회개하여서 천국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를 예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기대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믿고 최고의 복은 바로 죄사함 받은 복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를 가리워진 사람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실 수 있지만 그것보다 한 단계 높은 죄사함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죄사함을 받으라고 이 중풍병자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coughs> 여러분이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시면 놀라운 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혹시 여러분이 함께 데리고 혹시 기도로 그 사람을 예수님 앞에 데려갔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이 병 고침 받는 그러한 것을 볼 뿐만 아니라 죄 용서받고 새 사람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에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감옥에서 간수를 하신 박효진 장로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간증하신 것 중에 강한나라는 여자 죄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강한나 씨는 어떤 사람이냐면 학교도 잘 나오고 약사를 하신 그런 분인데 결혼을 했는데 가정에서 불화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남편하고 다투다가 심지어 남편을 청부살인하게 됩니다. 돈을 주고 죽이게 한 거죠. 그리고 시어머니가 이것을 눈치채자 시어머니도 죽이려고 하다가 잡힌 겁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 여자가 감옥에 와서는 뭐 자해도 하고 죽으려고도 하고 머리를 박기도 하고 온갖 난리를 쳐서 가장 사나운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간수 중에서 불교회 총무였던 사람이 이거라도 보고 좀 얌전해져라 해서 <laughs> 성경을 줬습니다. 사람 되라고 <laughs> 성경을 준 거죠. 그 교도소니까 그런 종교적인 활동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강한나 씨가 진짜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말씀을 조금 읽어보고 거기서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성경을 읽다가 말다가 읽다가 말다가 성경을 통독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일 심 재판이 확정되어서 사형 이렇게 되는 그날 이분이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후로 완전히 백팔십 도 사람이 바뀌어가지고 사납고 안 고쳐지는 사람이 있으면 이 여자 이 방에 넣어주면 그 사람이 교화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아프면 이 강한나 씨가 돌봐주고 또 그것을 통해서 뭐 기도도 해주고 전도도 하고, 심지어 외국인 죄수들도 있는데 그러면 뭐 말도 안 통하는데 뭐 찬양 불러주고 십자가 꺼주고 예수님 믿을래 그러면 뭐 끄떡끄떡 <laughs> 알겠다고 그러면서 그렇게 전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박효진 장로님이 이분을 위해서 기도 좀 해주라고 소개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결국은 이제 사형을 집행받게 되는데 박효진 장로님이 거기 가서 이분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를 해줍니다. 마지막 기도를 해줄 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거예요. 이 강한나를 위하여 기도하지 말고 돌아서서 그 주변에 있었던 간수들과 의사와 다른 뭐 스님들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그런 음성을 듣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이 딸은 자기가 지은 끔찍한 살인 때문에 이슬로 사라지지만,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서요, 그럴듯한 모습을 하고 있는 이 모두들은 이 딸보다 더 추악하고 더 사악한 더러운 죄를 가슴에 품고도 이 딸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죽음의 자리를 명하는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누가 더 죽을 자이고 누가 더 살인자인지 심각하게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기도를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그 주변에 상사인 그 간수들도 그 기도를 듣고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엉엉 울고 의사도 울고 스님도 울고 <laughs> 다 울면서 그렇게 했다는 간증입니다. 결국 이 강한나 씨는 사형을 당하는데 자신이 가지고 있던 뭐 얼마 안 되겠지만 그 재산은 다 고아원에 보내고 죽을 때 성경을 오십 번 통독하고 천 명을 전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관심 가져야 될 문제는 이 땅의 문제가 아니라 하늘의, 하늘나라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죄용, 아, 중풍병이 낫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우리는 먼저 죄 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가 해결을 받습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직 믿지 않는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예수님 앞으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하여 다른 이들을 병도 낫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 믿는 천국 백성으로 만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